적 깃발을 공격합시다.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일부터 십으로 표현하자면 십 정도로. 제가 여러분 거점을 방어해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영웅은 죽지 않아요.
의무적을 몰아내요. 자, 의사 필요하신 분?
참, 그건 나지.
안녕하십니까?
제가 왔어요. 치료해주세요. 거점을 클리어.
거점을 방어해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적팀이 아군 깃발을 집었습니다.
몸 상태는 최상이에요.
제 몸 상태는 최상이에요. 우리 깃발을 빼앗겼습니다. 메르시 찾으세요.
아, 하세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이건 계획이 없었는데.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적팀이 아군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아,
점수
오늘 당직은
하세요. 자,
영 대
메르시입니다.
의사
사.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필요하신 분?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반갑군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안녕하십니까? 반갑군요.
안녕하십군요.
안녕하세요.
거점을 방어해요. 오늘 당직은
적팀이 아군 깃발을
아,
메르시입니다.
집었습니다.
하세요.
어서 우리 깃발을 되찾아야 합니다.
깃발을 회수하십시오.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예후가 좋지 않네요.
깃발이 당신 손에 있습니다.
치료해주세요.
적 깃발을 소지하고 있습니다.
저한테 오세요.
자, 의사 필요하신 깃발을
아군 깃발 원위치.
기지로 돌려보냅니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적 깃발을 손에 넣었어요.
아군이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영웅은 죽
거점을 방어해요.
점수 일 대 사. 깃발이 적팀이 아군 깃발을 집었습니다.
적 깃발을 차지합니다.
어서 우리 깃발을 되찾아야 합니다.
반갑군요. 비밀로 하시죠.
안녕하세요.
이건 계획이 없었는데.
아,
적팀이 아군 깃발을 쟁취.
아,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두 명 동시 처치.
클리어.
이 대 오.
아,
거점을 방어해요.
영웅이여,
미안하군요.
두 명 동시 처치.
일어나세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클리어.
반가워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죽지 않아요. 저한테 오세요. 안녕하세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클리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적을 몰아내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클리어. 입니다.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메르시입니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제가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비밀로 하시죠.
적 깃발을 차지합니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동시 처치.
힘이 느껴져요.
저기에요. 공격력.
아군이 깃발을 떨어뜨렸습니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클리어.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두 명 동시 처치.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제 할 일을 할 뿐입니다.
아군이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점수 삼 대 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거점을 방어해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안 됐군요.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상태가 안 좋아 보이네요.
깃발을 잡으세요. 적 깃발을 공격합시다.
저기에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적 깃발을 공격합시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영웅은 영웅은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클리어.
거점을 방어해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안녕하십니까?
깃발을 잡으세요. 적 깃발을 공격합시다.
아, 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거점을 방어해요.
안녕하세요. 당신을 지켜볼게요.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제가 여기 있어요.
아, 하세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이런 기분이었군요.
반가워요.
반갑군요. 안녕하십니까?
영웅은 죽지 않아요.
클리어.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영웅, 영웅은 죽지, 죽지 않아요.
않아요. 클리어. 시간 딱 맞췄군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저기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아, 하세요. 클리어.
거점을 방어해요.
어디가 아프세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시간 딱 맞췄군요.
두 명 동시 처치.
예후가 좋지 않네요.
안녕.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하세요. 클리어.
제가 함께합니다.
두 명 동시 처치.
굉장히 멎었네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두 명 동시 처치.
제가 여러분을
반가워요.
반가워요.
돌보겠어요.
거점을 방어해요. 클리어.
아, 하세요.
클리어.
아, 하세요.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클리어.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제가 왔어요.
클리어. 뒤를 조심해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거점을 방어해요.
클리어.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적팀이 아군 깃발을 집었습니다.
영웅은 우리 깃발이 떨어졌습니다.
깃발을 회수하십시오.
누가 회수하세요. 클리어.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메르시입니다.
오늘 당직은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깃발을 지키세요. 잘 알겠습니다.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아, 하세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거점을 방어해요. 고맙군요.
반갑군요.
적을 몰아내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오늘 당직은 우리 깃발을 회수하여 거점을 기지로 돌려보내는 중입니다.
아군 깃발 원위치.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 적을 몰아내요.
아군이
메르시입니다.
클리어.
깃발을 떨어 두 명 동시
어디가 아프세요?
안녕하세요.
처치.
아, 하세요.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적 깃발을 소지하고 있습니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반가워요. 적 깃발을
깃발을 손에 넣었어요.
아군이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두 명 동시 처치.
예후가 좋지 않네요.
사 대 오.
좋은 생각인지 모르겠.
영웅은 죽지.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적을 몰아내요.
반갑군요.
상태가 안 좋아 보이네요.
안녕하십니까?
반가워요.
아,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오늘 당직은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메르시입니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비밀로 하시죠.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적 깃발을 차지합니다.
반갑군요.
아군이 깃발을 떨어뜨렸습니다.
아, 하세요.
깃발을 잡으세요. 방어해요. 적 깃발을 공격합시다.
멋진 솜씨예요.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고마워요. 제 할 일을 할 뿐입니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아군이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점수 오 대 오.
거점을 방어해요.
의무관!
참. 아, 하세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아, 이런 기분이었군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명중이에요.
두 명 동시
아, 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치.
거점을 방어해요.
반가워요.
저기에요.
아, 하세요? 안녕하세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오늘
어디가
비밀로
당직은
아프세요?
하시죠.
메르시입니다. 반가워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아, 하세요?
의무관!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거점해야만 할 참, 그건 나.
두 명 동시 처치.
영웅은 죽지 않아요.
시간 딱 맞췄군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적을 몰아내요.
아, 하세요.
아주 잘했어요.
저기에요. 클립, 시간 딱 맞췄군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깃발을 잡으세요.
남은 시간 육십 초.
응급처치가 필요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적을 몰아내요. 아, 하세요.
이런 면이 있었다니. 아, 이런 기분이었군요.
아, 하세요.
명중이에요. 방금 건 친구
어디가 아프세요?
남은 시간 삼십 초.
아 하세요. 클리어. 아 하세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남은 시간 십 초.
아 하세요.
깃발을 잡으세요.
아 하세요.
추가 시간.
안녕하십니까?
승자 결정전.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오, 사, 삼, 이, 일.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반갑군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적을 몰아내요.
깃발 활성화.
당신 문제는 달리 처 클리어.
안 됐군요.
안녕하십니까?
잘했어요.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거점을 방어해요.
적.
승리.
필요한 일이었어요.
죽지 않아요.
최고의 플레이. 두 명 동시 처, 네 명 동시 처, 다섯 명 동시 처치.